페이스북에 아주 멋진 글이 있어 몇 가지만 좀 옮깁니다. 당대표 이준석과 야당이 탬버린 여사를 실드 치느라 호들갑인데 떳떳하다면 당당하게 서방님 따라다니며 선거운동하면 되는 거지. 뭔 그래 말이 많노. 나와라 탬버린. 예, 아주 좋은 글 같습니다. <laughs> 나와라 탬버린. 이준석도 실드 치느라 참 고생 많은 나라. 저렇게 능력 있는 젊은 당대표 이준석, 정말 아까운 인물이 똥통에서 썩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해내야 될 텐데 구해내는 방법이 없습니다. 똥통에 빠진 이준석 우리가 구해내자. 탬버린에 빠진 엑스엑스도 우리가 구해내자. 그러려면은 부패 가짜보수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된다. 윤석열을 끌어내립시다. 윤석열 한 놈만 팬다. 한 사람만 패기에도 버겁다. 우리는 이재명 팰 힘도 없다. 한 사람 패기에도 바쁘다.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준석 당대표님과 국민의힘 당에서는 탬버린 여사 실드 치느라 호들갑인데 거의 시입니다. 시. 예, 이 운율 삼사삼사 이렇게. 떳떳하다면 당당하게 서방님 따라다니며 선거운동 하면 되는 거지 뭔 그리 말이 많노. 힘내라 탬버린, 힘내라 윤석열. 아니 힘, 힘나라 나와라 탬버린, 힘내라 탬버린. 탬버린도 구해야 되고 똥통에 빠져버린 이준석도 구해야 하는 우리의 세태가 참 비참하지만 참고 견뎌내야 할 인고의 세월인 것 같습니다. 이 글의 댓글이 상당히 좋아서 또 옮겨야 되겠습니다. 우선 저도 좋아요 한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주 인기 있는 글입니다. 주경돈님께서 봉사료가 비쌉니다. 아, 봉사료가 이렇게 비쌀 줄 몰랐습니다. 육백조 원이 넘어간 대한민국입니다. 제가 조금 요즘 수치에 좀 약합니다. 대한민국 예산이 육백 몇십조 원이 지나가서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칠백조 정도 될까요? 아마 넘을 거예요. 육백조 원을 넘어버린 봉사료. 봉사료가 좀 비쌉니다. 주경농돈님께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일단 그 아래 최스희님께서는 나올수록 지지율이 더 떨어질 텐데요 이랬습니다. 아니 탬버린이 나오면은 탬버린 치면은 이렇게 꽹과리 치듯이 이렇게 지지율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최스희님. 그래도 최스희님께 좋아요 눌렀습니다. 최스희님 감사합니다. 아래 글에는 탬버린은 어두울 때 나왔는데 사람들이 자고 있습니다. 클럽. 잘 모르지만 <laughs> 좋아요입니다. 제가 뭐 알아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저도 언제는 감정밖에 없습니다. 아유, 여기, 여기에 이런, 이런 동영상까지 숨어서 열심히, 야, 이 동영상까지 이렇게 하진탁님께서 이 동영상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아, 이 멋지게 탬버린을 아주 멋지게 치는 이런 예쁜 여성분이 나와서 아주 열정적으로 이렇게 탬버린을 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준석이, 아, 이준석 그리고 국힘에서 탬버린 여사 실드 치느라 호들갑입니다. 떳떳하다면 당당하게 서방님 따라다니면서 선거운동하면 되는 것인데 뭔 그리 말이 많노. 나와라 탬버린, 나와라 윤석열. 아주 시적인 표현으로 너무 멋진 글이 있어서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입니다. 즐겨야 되겠습니다. 온갖 술판으로 경찰서에 불려가고, 아, 불려가는 게 아니고 경찰서에 신고하고 난리 났는데 우리는 왜 음침한 구석에서 눈물 흘리며 있어야 되겠습니까? 즐겨야 되겠습니다. 탬버린 나와라, 탬버린 나와라. 자, 한 번 더 우리 탬버린 여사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지아이에프군요. 예, 여기 우리도 이렇게 즐겁게, 예, 탬버린 하진탕님께서 감사합니다. 하진, 하진탕님 감사합니다. 숨어서 열심히, 예, 숨어서 열심히 하지 말고 이제 나와서 좀 열심히 치주면 어떨까요? 조롱하면서 즐기면서 우리도 조롱 계속해서 조롱해야 되겠습니다. 한 사람 한 놈만 팬다, 한 놈만 팬다, 한 놈만 패야지 두 놈 패면 힘듭니다. 우리도 패는데도 우리 예전에 저도 군대 가서 많이 맞아봤는데 때리는 것 자체가 힘들어가지고 저기 뒷줄로 가면은 나중에는 때리는 놈이 힘들어가지고 못 때립니다. 저도 이거 잘 맞는 맷집이 좋은 저도 해병대 출신이거든요. <laughs> 예, 즐겨야 됩니다. 적당히 힘도 안 배가면서 우리 에너지도 안 배가면서 즐기면서 요렇게 탬버린 치, 두드리면서, 예, 즐기면서 탬버린 치면서 이렇게 우리도 즐겨야 되겠습니다. 탬버린 여사 나와라. 떳떳하면 당당하게 서방님 따라다니어 선거운동하면 되는 거지. 서방님 따라다니면서 강원도에서 그런 일 안 벌어지게 경찰서에서 신고하는 그런 사람 없게 경찰이 나와서 경찰까지 나오는 그런 수모 당하지 않으면 되는 거지. 그죠? 떳떳하면 당당하게 서방님 따라다니면서 서방님 경찰서 신고되는 것 막아라. 예. 탬버린 치면서 경찰서 앞에서 경찰 못 나오게 막으면 되는데 말입니다. 예. 탬버린 가지고 권성동이 어린애짓 하는 것만 막아도, 권성동이 뻘짓 하는 것만 막아도 새벽 한 시까지 뭐가 그리 좋아서 그래 술을 마시고 술집에서, 아니 술을 안 마셨는가? 술집에 가서 술은 안 마시고 열심히 공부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겠습니까? 권성동이는 탬버린 여사 어디 갔느냐? 탬버린 여사 좀 막으면서 탬버린 여사가 선거운동 제대로 하려면은 탬버린으로 경찰을 막아야 될 텐데 경찰에 신고까지 당하는 이런 수모를 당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같이 놉시다. 이거는 안 됩니다. 아, 아싸 아싸 예예 아싸 예, 예, 탬버린 치고 놀면서, 예, 이렇게 같이 놀면은 즐겨야 되겠습니다. 깐죽거리고 즐기고 희화하고 이런 것들, 쓰레기들은 희화해야 되, 되겠습니다. 쓰레기들을 희화하고, 예, 이렇게 깐죽거리면서 이렇게 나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를 위해서 힘써주신 성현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준석이와 당에서 탬버린 여사 실드 치느라 호들갑인데 떳떳하면 당당하게 서방님 따라다니며 선거운동하면 되는 거지. 뭔 그리 말이 많노. 나와라 탬버린, 나와라 윤석열. 우리는 한 놈 까기 바쁘다. 윤석열이 한 놈 까기도 바쁜데 어디 사람 같지도 않은 정책 같지도 않은 그 여당 깔 생각 우리는 없다. 우리는 바쁘다. 한 놈만 패기도 바쁘다. 예, 작심삼일 비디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 싸싸싸. <laughs> 아싸! 아싸, 이거, 이거만 계속 봐야 되겠다. 아싸! <laughs> 녹화 마칠까요? 아싸, 저 <laughs> 오늘 신납니다. 저도 이거 해보니까 신나는데요. 아싸, 아싸, 예, 예. 권성동, 권성동. 이런 아지매한테 예쁘다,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런 아지매인지 어떤 아지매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그 아지매는 지역구 아지매랍니다. 그 지역구 아지매라 가지고 뭐 언론에서는 경찰에 손을 썼지 않느냐 뭐 이런 일의 이야기까지도 나옵니다. 우리는 이렇게 즐겨야 되겠습니다. 깐죽거리고 비아냥거리고, 예, 할 짓 못하면은 사람 할 짓 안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대우해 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작심삼일 비디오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